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세 여성 지수님이 꾸신 워터파크와 관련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수님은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그리고 이 꿈은 길몽이었을까요? 흉몽이었을까요? 함께 지수님의 꿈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수님은 꿈속에서 사람들로 북적이는 화려한 워터파크에 있었습니다. 시원한 물줄기가 쏟아지고 여기저기서 웃음소리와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수님도 튜브를 들고 신나게 파도풀에서 놀았습니다. 그러다 지수님은 가장 높고 스릴 넘쳐 보이는 워터 슬라이드를 발견했습니다. 긴 줄을 기다려 드디어 자신의 차례가 되었고 튜브에 앉아 출발선에 섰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짜릿한 즐거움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안전요원의 신호에 따라 지수님은 미끄럼틀 아래로 힘차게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빠른 속도감과 물줄기에 정신없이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곡선 구간을 돌 때마다 몸이 붕 뜨는 듯한 느낌이 짜릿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미끄럼틀 중간 지점에서 튜브가 멈춰버렸습니다. 앞뒤로는 아무도 없었고 지수님은 혼자 미끄럼틀 중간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무리 발로 밀어봐도 튜브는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경사는 완만해졌고 물도 거의 흐르지 않았습니다. 위를 올려다봐도 까마득했고 아래를 내려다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의 시끄러운 소리는 멀게만 느껴졌고 지수님은 혼자 고립된 듯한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여기요. 움직이질 않아요. 하고 소리쳐 보았지만 워터파크의 소음에 묻혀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답답함과 함께 공포감이 밀려왔습니다. 튜브 안은 햇볕에 뜨겁게 달궈졌고 움직일 수도 없는 채로 갇혀 있다는 사실에 무력감마저 느껴졌습니다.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애썼지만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점점 더 초조해지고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즐거움을 찾아왔던 워터파크에서 오히려 극심한 불안과 고립감을 느끼며 지수님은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난 후에도 미끄럼틀 중간에 갇혀 꼼짝 못하던 답답함과 불안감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지수님의 꿈은 즐거운 워터파크에서 스릴 넘치는 미끄럼틀을 타다가 중간에 멈춰 고립감을 느끼는 내용입니다. 이 꿈은 지수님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이나 계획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혀 정체되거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 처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흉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꿈속에 화려하고 북적이는 워터파크는 지수님이 현재 활기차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어떤 활동이나 목표를 추구하고 있는 상황을 상징합니다. 기대감과 설렘은 이러한 활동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나타냅니다.
높고 스릴 넘치는 워터 슬라이드는 이십오 세 여성 지수님이 도전적이고 흥미로운 목표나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빠른 속도로 내려가는 것은 순조로운 진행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미끄럼틀 중간에서 튜브가 멈춰버리는 상황은 이 꿈의 핵심적인 흉몽 상징입니다. 이는 지수님이 현재 추진 중인 일이나 계획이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나 문제로 인해 갑자기 멈춰서거나 더 이상 진전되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앞뒤로 아무도 없고 혼자 갇힌 느낌은 주변의 도움을 받기 어렵거나 홀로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하는 고립감을 나타냅니다. 소리쳐도 들리지 않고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무력감을 느끼는 것은 지수님이 현재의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답답해하거나 노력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수 있다는 불안감을 반영합니다. 햇볕에 뜨거워지는 튜브 안은 갇힌 상황이 지속되면서 느끼는 고통이나 어려움의 심화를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지수님의 이 꿈은 현재 진행하는 일이나 계획이 예상치 못한 어려움으로 인해 정체되고 고립감을 느낄 수 있음을 경고하는 흉몽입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매일 꿈을 꾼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